돌아서 온것 같거든요 한 십여 년 근데 돌아서 온것 같은데 지금도 제가 뭘 아직 이룬게 없는데 그냥 제가 갑자기 생각나는 게그 대학로에 그 동성애 축제 퀴어 축제가 지금 십 년이 좀 넘었어요 근데 그거 그 청년 필름의 김조광수 대표님이 처음 만들었을 때뭐 계란 맞고 뭐뭐 박돌 뭐 날라고 오 그랬었는데 1 0년 하니까 이제는 이게 어엿한 페스티벌로 자리 잡았거든요. 그래서 그때 그분이 그 선배님이 영화 잡지에 글을 쓰셨는데, 10년 해보고 추돌됐으면 좋겠다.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, 뭐 하다가 오디션 떨어지고 뭐, 뭐, 뭐 써봤는데, 공모전 떨어지고. 사실 저도 어제 지일주 감독님하고 연극 열전 둘다 떨어져 가지고 아직까지 술 먹었거든요. 근데 당분간 연극 열전 근처도 안 가기로 했는데, 근데 계속 떨어지고, 운전하면서. 그래서 얼마 정도 해 봐야 이제 어디 가서 아 이거 이제 그만할래라고 얘기할 수 있지 않을까? 뭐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. 그게 지금 팁을 주시는 건가요? <laughs> 하여튼 10년에 봐라. 10년에 봐라. 아, 나 그거나. 10년 하다 보면 또 여러 가지 방법을 찾을 수가 있고.